안녕하세요. 스머프중고차 구독자분들, 스머프중고차 대표미녀 오정윤 실장입니다. 오늘은 아주 아주 클래식한 차량인 혼다 레전드 아큐라 차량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클래식카 매니아분들이라면 소장하시고 싶은 차량일 텐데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1992년식의 차량입니다. 저보다 훨씬 일찍 태어나셨네요. 차량 외관은 클래식카답게 빈티지한 느낌이 강하고요. 연식 대비 관리가 아주 잘 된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이 차량은 실내가 포인트인데요. 실내 한번 보러 가실까요? 차량 실내 엄청 깨끗하죠? 정말 귀하디 귀한 매물인데 그 매물이 실내 올복원 차량이라니 수상욕구 뿜뿜한 차량입니다. 와, 차량 시트, 실내 상태 말해 뭐해? 보시는 그대로 정말 깔끔하고요. 트집 하나 잡을 것 없이 완벽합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계기판도 오염이나 훼손된 곳 없이 아날로그 감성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차량의 총 주행거리는 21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또한 훼손된 부분 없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센터 fascia와 기어 레버 또한 오염이나 훼손된 곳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며 전방 블랙박스도 잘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썬루프까지 완벽하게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구하기 힘든 클래식카 혼다 아큐라 레전드 차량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레트로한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사랑에 빠지실 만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스머프중고차 대표미녀 오정윤 실장이었고요. 다음 영상도 더 재밌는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저희 스머프중고차는 허위 매물이 아닌 100% 실매물만 고집하고 있습니다. 상담도 공짜, 문의도 공짜니까 궁금하신 문의사항이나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스머프중고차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최저의 가격으로 최상의 중고차만을 엄선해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차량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스머프중고차 홈페이지로 놀러오세요.